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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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그래, 차마 대답 못하는구나.
아야, 아파.
유치하진 않은데
으악.
핸드폰 번호하고.
아. 안 돼. 헛, 아야.
유정이도 이제 4개월만 있으면은 고학년이네.
힛.
고학년이면 숙제도 많이 낼 거야, 아마.
잠깐만.
과목별로 내겠지.
과목별로 낸다고?
국어, 수학, 영어.
으악, 왜 이렇게 많아, 좀비가. 저리 가라, 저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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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안 돼, 안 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으악, 으악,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야, 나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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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안 돼. 이런 creeper가 있잖아, 저기.
근데 피아노 학원 친구 없다고 안 간다는 게 말이 되냐?
아니야.
그동안 배운 게 너무 아깝다.
아, 렉이 너무 심해. 렉이 너무나 심하다. 빨리 빨리.
피아노 악기 하나 연주 잘하면 나중에 되게 대우받아. 꼭 직업을 피아노 쪽으로 안 가도. 막 애들이 우러러봐. 우와 하면서. 아, 나 그게 얼마나 부러웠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절대 안 돼. 이건 꿈일 거야, 꿈일 거야, 꿈일 거야! 아, 벌써 좀비가 보여, 벌써부터. 아, 제발. 아, 벌써부터 죽고 싶지 않아. 왼손으로 때리겠다. 할 수 없다. 됐다, 아직 무기를 안 찍겠어. 됐다.
한심하다, 정말.
죽겠다.
유정아, 저기 가서 해. 언니 말 못하겠잖아. 언니가 말을 못하겠잖아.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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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으악, 이게 뭐야. 돌을 몰래 친 게 뭐죠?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좀비 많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뭐야. 여자 좀비도 있는 것 같은데? 여자 좀비냐? 아니네. 여자 좀비 때렸잖아, 이거 다.
야, 밥만 먹었다는 얘기지 뭐.
아, 자꾸, 자꾸, 좀비가 따라온다. 그래, 그럴수록 나 너무 심해. 아우, 아, 죽어라. 한번 죽여야겠어. 한번 먹어봐요. 또 흔들어 먹어요. 아, 빅비비밤. 할 수 없다.
Big baby pop, big baby pop.
<laughs> 나도 하고 싶지 않은 거지만.
사라져라. 할 수 없다. 이제 심을 바꿔. 서바이벌하니 크라이트 간다. 힝. 감히 나를? <laughs> 양, 나는 유령이 돼서 돌아왔다. 아우, 나는 유령이 돼서 돌아왔다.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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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아, 여러분들 이렇게 해야겠다. 슈를 하자. 여기서 내가 죽었다. 헛, 차, 차. 이게 뭐지? 아빠! 부산은 안전한가 봐요. 그런가 보구나. 빨리빨리 걸어서 부산까지 가자꾸나. 부산 250km. 빨리 가야겠다. 안 돼. 아, 무슨 내 거 아니야? 야, 죽였겠다. 그래, 황금사과를 먹어야 돼. 너 죽어! 죽어! 넌 뭐야?
우와, 저거 좀 갖고 싶네.
갑자기 털도 많아졌다. 저기 무슨 집이? 웬 집이 있대? 저게 뭐죠, 아빠? 위험할 것 같구나. 조심 따라오거라. 양. 엄마양. 조심하거라, 키아야. 밸런스 게임 좋지 않아. 삭제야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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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치지 말아주세요. 스토리 진행 불가합니다. 알겠어요. 헛! 터졌는데? 아, 점프력이었구나. 헛! 뼈 뼈 뼈 뼈 뼈 뼈. 아, 잠깐만. 머리 박나 이거? 헛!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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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난 이런 거 진짜 못한단 말이야. 못한단 말이야. 회오리였구나. 우와, 우와, 깡. 아, 됐다. 이게 뭐죠? 초능력을 사용한 위험한 핵. 양. 아, 잠깐만.
아, 배불러.
무슨 나도? 뿅. 됐다. <laughs> 내가 이거 없애버렸다. 졌어. <laughs> 이제 더 이상 생겼지 않겠지. 이건. 그래도 이 땅을 쳐야 된다니. 뒤로 내가 망치는 이유가 없잖아. 빨리 뛰어라, 키아야. 뛰어내려서 앞에 보이는 해보를 따라갔어요. 와, 키아야, 빨리 뛰어라. 뛰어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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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빠, 왜요? 저기 가까이 있으면 좀비 바퀴 될 거니까. 네? 그게 무슨... 아마도 한 박사가 초능력을 만드는 것을 만들다가 실패하여 이렇게 된 것 같구나. 그게 무슨... 그렇다면... 그래, 이 상황은 바로 여기에서 만들었다는 것이지. 점점점 빨리 가자꾸나. 빨리 가자. 아까 우리도 결국 좀비로 변하고 말 것이야.
아빠 힘내세요.
빨리, 우리도 빨리 가야 돼. 안 돼. 진짜.
유정이 주먹밥 더 이상 안 먹을 거니?
먹고 꾸양.
진짜 먹을 거야.
아, 이건 뭐죠? 아무래도 낡은 기차역 같거나 오래된 것 같은데. 제발 들어가 주세요. 떨어지면 불갑니다. 히히히히히.
<laughs>
뺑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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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예.
사실 오고 싶어 하잖아. My heart, your lips.
아빠, 앞으로 나가기 너무 힘들어요.
무시할수록 더 다가오는 걸.
잠깐 잠깐 여기만 지나면 부산으로 갈 수 있을 것이다.
잊지마. 너만 혼돈스러워질 테니.
아, 또 점프맥이야? 아, 점프맥, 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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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
멀어지려 하면 할수록 하고 싶어지. 만나려 하면 할수록 끼고 싶어지는 걸.
나 부산 아니, 부산 아니다.
멀어지려 하면 할수록
아무래도 다음 역이 부산이라는 것 같구나.
이대로 날 바라보는데 I need attention.
열차가 없는데요. 어디 보자. 아, 배낭 속에 마인카트가 있구나. 이걸 사용하자.
Baby, come and kiss my lips.
배낭이다. 이런 것도 있네. 카메라도 있고, 에스터 카메라도 있고.
눈치지 마. 알면서도 참지 마.
타기. 가자. 와! 찰칵, 찰칵, 찰칵. 쾅, 쾅. 찰칵, 찰칵. 아빠, 저기 해변가가 보여요. 그게 정말이니? 네, 저기 봐요. 진짜? 키아야, 어서 뛰어. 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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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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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리, 빠리, 빠리. 부산 환영합니다. 드디어 부산인 건가? 아, 키아야, 여기서 그만 헤어져야겠구나. 아빠! 어서 저 좀비들은 아빠가 처리할게. 너는 저기 언덕 너머 배를 타고 제주도로 어서 도망가! 안 돼요, 아빠. 어서 도망가! 그동안 못해주고 잘 잘못했어. 그러니까 제발, 키아야. 야! 물소리를 마죠. 아빠! 해설자의 말, 바로 평화로움으로 해 놓아주세요. 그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바로 평화로움으로 해서 제가 절대로 좀비들을 생존하게 하지 않겠습니다. 쉬움이 아닌 평화로움으로 바꿨으니까 나도 이제 이걸로 하면 되겠다. 헤헤.
히힛. 횃불을 따라주세요.
여보세요?
배를 하나 선택하여 다 타주시고 횃불을 따라 가주세요. 네, 이걸로 해야겠다.
오늘도 술 드시는 건 아니겠지?
야, 거기서, 너 거기서, 승선.
어떻게 회사가 나 없이는 돌아가질 않는다니까. 아이고, 우리 딸 아직 안 자고 있었구나. 아빠 피곤해서 얼른 씻고 자야겠다.
잠깐, 잠시 검문이 계십니다. 물어봐요.
아유, 왜 술 마셨을까봐 그래? 안 마셨다고. 일하고 왔다니까 그러네. 아니, 당신 나 못 믿는 거야?
뭐가 이렇게 힘들어, 조정이. 야, 뭐가 이렇게 힘들어.
자.
세게 물지 못해요.
그 후의 이야기.
선풍기 끌까? 추워.
나 시원해. 키아는 가까스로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나 키아는 아빠를 잃었습니다. 그때 키아는 누군가를 만났습니다. 그들은 제주도에 남아있는 한국인 생존자들을 구하러 온 구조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사람을 살 수 없다는 걸 알고 돌아가려는 순간 키아를 발견한 것입니다. 키아는 제주도를 제외한 한반도의 유일한 생존자였습니다. 한편 좀비는 중국, 인도 등등 한반도에 연결되어 있는 모든 나라들로 퍼져가고 있었습니다. 미국은 할 수 없이 아시아에 핵을 여러 발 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반도 최후의 생존자로 남은 키아는 미국에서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키아는 자리가 자라고 또 자랐습니다. 아빠가 원했던 대로. 왜냐하면 <laughs> 슬프다. 야, 너 거기 서라. 야, 승선.
얘들아, 아침 먹어야지.
속도를 내리.
더 자고 오늘 일요일이잖아. 아빠 진짜 이뻐요.
자두야, 얼른 일어나야지.
키아는 아빠의 희생으로 살아왔으니까요. 슬프다. 근데 이거 왜 굳이 이거 타고 가야 돼? 이렇게 생각했잖아. 조종하기 어려워.
엄마, 아빠 왜 이런데?
80년 후 뭐? 이곳은 내 고향. <gasps> 오랜만이야, 내 고향아.
뭘?
그리고 내 마지막 장소가 될 곳. 아빠.
어디 보자.
클레어의 방. 부산행. 부산행 넘버 100번이 가능합니다. 저작권은 표기 안 하셔도 되지만 마음 바꾸지 말아주세요.
최소한 먹을 순 있어야지. 됐어. 차차
마지막으로 전망대에서 전망대. 우리 또는 오타는 언제든지 받습니다. 전망대. 정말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와, 전망대 부셔버리자. 와, 전망대를 부셔서 나는 여기 부산행을 갈 거야. 부산행, 부산행.
엄마, 엄마는 왜 아빠랑 결혼했어? 무슨 소리야? 난데없이. 그게 엄마는 아빠를 싫어하잖아. 싫어하다니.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그러면 저는 이만.
이렇게라도 해서 아빠가 술을.